네팔로 떠납니다.
하고 싶은데 딜러를 하고 싶은데 탱커 해야 되는 운명.
역시 첫 판은 사살이지. 왜 시작을 안 됐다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이맵 둔피 꿀잼인 부분 인정.
둔피 맞추기 겁나 쉬움.
누피.
진정한 자아의 평화가 함께하기.
일단 만들어. 그리고 부숴. 아, 이건 또 뭐야? 꼭 수천 가지 악몽이 현실로 나타난 것 같은 동네구먼. 지금 장난해?
야, 토르비 안 되지 않아? 토르비 안 되지 않아?
아, 예, 바꿀 거임, 바꿀 거임.
삼, 이, 일.
어.
신념을 위한 싸움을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이게 내 비트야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야타 컷.
뭐야, 뒤에 디바 재워놨어. 탱커.
어.
오케이, 살았고. 호그 부조할게. 오, 재워놓을 테니 잡을 수 있나? 트레? 못 잡구나. 오케이.
어?
디바 해줄게요.
야타필.
안 했다, 했다.
야타 딸핀데. 아, 리얼로. 야타 잡아야 되는데.
넌 내가 지킨다.
어, 야타.
까비.
호그 그랩 받았어요.
알겠습니다. 우리 루시우 힐. 트레 재워놨어, 뒤에.
해야 돼.
앙, 기모디.
오, 컷, 어, 낙사.
야타반.
야타게.
아,
트레님. 겐지 재워놨어요. 겐지 재워놨어 뒤에. 루시님 하나 둘 헤드 노려. 하나 둘 셋.
개피.
그렇지.
다 컷.
다가 아니지. 이제 괜찮을 거야.
우와.
뒤에 트레 뒤 트레.
트레 역행 빠졌어요.
호그 아, 트레 컷. 아, 루시우 못 맞추겠다.
메카 메카 메카. 아 빼 빼 빼 빼.
메카 부셨어요? 아, 못 부셨구나.
아,
아, 루시우를 못 줬다. 미안.
저 궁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어, 미안. 디바 매트릭스에 맡겼어. 상대 디바.
아 저걸 저거.
이거 힐 밴 못 넣었다. 우리 힐러공 모아보죠?
아 씨발.
홍하나 컷.
트레 왼쪽에, 아예 겐지 왼쪽에 있어요.
트레 저 트레 저거 개피.
겐지 컷, 겐지 컷.
비비겼어요.
호그 재워놨어. 호그 컷.
나이스.
이겼다.
<laughs> 아직은 없어. <laughs> 아직은 없어. 근데 지금 지갑이 졌다.
이거 그 루시우 해줄 수 있어요? 모이라 말고?
어, 루슈? 한번 해볼게요.
네. 감사합니다. 인정.
잘해주셨으면 계속 하시지. <laughs> 잘하시니까.
딜러도 하고 싶은가 보죠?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겐지 힐 밴. 겐지 딸피.
야타 컷.
필!
나이스.
어, 개.
상대 맥크리 나왔어요. 맥크리 개피.
디바 아래, 디바 아래.
아, 메카 잘라 메카 잘라.
디바 힐 밴.
메카반, 메카반.
아, 못 넣었네? 이걸?
거점에서, 저 거점 들어왔어요.
거점 밟아요, 거점 밟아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저 자요? 깼, 깼어요?
아, 로드고 로드고 녹여.
로드 힐 밴. 로드 딸피 나이스 컷.
또 한 대.
우리 디바 빼요?
우리 디바 힐 밴이다. 좀 빼요. 아.
저요?
컷.
나이스. 상대 겐지도 컷이야.
아우 씨. 컹스다. 컷.
야타, 야타, 뒤에.
야타 채워놨어.
좀 빼죠.
야타 채워놨어. 어, 너무 빨리 깨워나봐.
야타 필, 야타 컷.
나이스.
좀 빼죠, 저희.
네, 빼요 빼요 빼요. 거점 쪽으로 와요. 우리 디바만 좀 앞만 잡고. 나이스.
상대.
윈스턴, 상대 윈스턴 나왔고.
저 비트 또 있어요. 상대 로드 그랩 빠졌어요.
저 뺄게요, 좀 뒤로. 윈스턴 복싱.
컷 윈스턴 컷.
겐지 뽕검 가자.
저 비트 있어요.
컷. 자.
맥크리 거쪽 뒤로 돌아와, 이쪽, 있, 제 쪽 있어요.
같이 보자. 재워놨어 재워놨어.
어. 또 잘라야 돼.
오, 대재야.
오, 재워놨어요.
힐 밴.
우리 우리 녹는다.
컷, 컷, 컷.
겐지 반.
겐지 재워놨어. 겐지 재워놨어.
필.
컷 했어. 어, 뭐야.
아나컷. 뛸 때 한번 재워보거나 그거 할게요.
나이스.
컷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.
와우.
오. 음, 깔끔하다.
동시 처치.
윈지.
탁월합니다.